입이 입만해 얘가. 오늘의 재료 고수, 샬롯, 가염버터, 썬키스트 귀요미. 고수로 오일 만들어 줄 거예요. 갈리기 좋은 크기로 잠길 정도로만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뽑을 거예요. 잘라줄 거예요.
와.
소금간 요 정도. 껍데기만 좀 넣을게. 한 55도 정도가 가장 좋거든. 이 작업을 콩피라고 합니다. 80% 정도 익은 것 같아요. 썰어놓은 샬롯을 넣습니다. 이렇게 넣어요. 3분의 1 정도의 식초, 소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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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추간. 이렇게 엑기스가 나왔지. 부어줘요. 버터 잘 치대는 거예요. 점점점. 요 정도 농도가 나오면 잘 나온 거예요. 껍질 쪽만 버터를 하나 넣어요. 고수 조금씩 끼얹어 줄게요. 병어구이와 베브랑 소스 <laughs> 끝!